지금 이 순간 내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을 관찰해본다. 하나의 사건을 마주했을 때 동시에 여러 개의 목소리가 들린다. 괜찮아, 할 수 있어 라고 말하는 목소리와 안 될 거야, 실패할 거야 라고 속삭이는 목소리, 잘했어 라고 나를 격려하는 목소리와 부족해 라고 질책하는 목소리, 순수하고 선한 마음과 어둡고 저급한 욕망이 동시에 존재한다. 이것은 단순한 기분의 변화가 아니다. 심리학과 뇌과학이 밝혀낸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다. 우리 안에는 정말로 여러 개의 자아가 존재한다는 것이다. 신경과학자 안토니오 다마지오는 우리의 뇌가 하나의 통일된 시스템이 아니라 서로 다른 기능을 하는 여러 모듈들의 집합체라고 밝혔다. 전전두엽은 이성적 판단을, 편도체는 감정적 반응을, 기저핵은 욕구와 충동을 담당한다. 이 각각의 뇌 부위들이 서로 다른 목소리를 낸다. 칼 융은 이를 더욱 깊이 있게 분석했다. 의식적 자아인 페르소나 뒤에는 그림자라 불리는 억압된 자아가 존재한다고 말했다. 우리가 인정하고 싶지 않은 어둠의 측면, 원시적이고 본능적인 부분이 바로 그림자다. 하지만 이 그림자는 제거되어야 할 적이 아니다. 오히려 통합되어야 할 또 다른 나의 일부다. 프로이드는 인간의 정신을 이드, 에고, 슈퍼에고로 나누어 설명했다. 이드는 쾌락을 추구하는 원시적 자아, 슈퍼에고는 도덕적 이상을 추구하는 양심적 자아, 현실과 타협하는 합리적 자아다. 이 세 자아는 끊임없이 갈등하고 경쟁한다. 실제로 뇌 영상 연구를 보면 놀라운 사실이 드러난다. 우리가 도덕적 딜레마에 직면했을 때 뇌의 여러 부위가 동시에 활성화된다. 감정적 판단을 담당하는 변연계와 이성적 판단을 담당하는 전전두엽이 마치 서로 다른 의견을 제시하는 것처럼 경쟁적으로 활동한다. 그렇다면 내 안에 나는 정확히 몇 명인가? 이에 대한 답은 단순하지 않다. 상황에 따라, 관점에 따라 그 수는 달라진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우리는 최소한 이런 자아들을 가지고 있다. 먼저 희망적 자아가 있다. 모든 일이 잘 될 거라고 믿는 낙관적인 목소리다. 이 자아는 세로토닌과 도파민이 활성화될 때 더욱 강해진다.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 사고를 할 때 뇌의 좌측 전전두엽이 더 활발하게 작동한다. 반대로 불안한 자아도 존재한다. 위험을 감지하고 최악의 상황을 대비하는 목소리다. 이는 진화적으로 생존에 필요한 기능이었다. 편도체가 과활성화될 때 이런 부정적 자아가 더 강해진다. 칭찬하는 자아는 내면의 지지자다. 자기 효능감과 자존감을 높여주는 역할을 한다. 이는 주로 도파민 보상 시스템과 연결되어 있다. 성취감을 느낄 때 활성화되는 뇌의 보상 회로가 이런 자아를 강화시킨다. 비판하는 자아는 완벽을 추구하는 내면의 감시자다. 실수를 방지하고 더 나은 결과를 위해 끊임없이 나를 점검한다. 이는 전대상 피질과 관련이 있다. 오류를 탐지하고 수정하는 뇌의 기능과 연결되어 있다. 순수한 자아는 선함과 진리를 추구하는 영적 측면이다. 연민과 공감, 이타적 행동을 이끈다. 명상과 기도, 영성적 체험을 할 때 이 자아가 부각된다. 뇌과학적으로는 전대상 피질과 섬엽의 활동과 관련이 있다. 그리고 원시적 자아가 있다. 생존 본능과 욕구를 담당하는 가장 기본적인 자아다. 성적 욕구, 공격성, 소유욕 등을 포함한다. 이는 뇌간과 변연계의 고대한 부위들과 연결되어 있다. 흥미로운 것은 이 모든 자아들이 동시에 존재하며 상황에 따라 그 강도가 달라진다는 점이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는 불안한 자아가, 성취를 했을 때는 긍정적 자아가 더 강해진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런 다중자아의 존재가 정신건강의 지표라는 것이다. 건강한 사람일수록 상황에 맞는 적절한 자아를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 뛰어나다. 이를 심리적 유연성이라고 한다. 문제는 이 자아들이 서로 갈등할 때 발생한다. 순수한 자아는 도덕적 완벽함을 추구하지만 원시적 자아는 즉각적 만족을 원한다. 희망적 자아는 도전하라고 하지만 불안한 자아는 안전함을 유지하라고 한다. 이런 내면의 갈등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답은 통합에 있다. 억압이나 부정이 아닌 인정과 수용을 통한 통합 말이다. 융은 이를 개성화 과정이라고 불렀다. 모든 자아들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면서 동시에 더 높은 차원의 자아를 발견해가는 과정이다. 이때 중요한 것은 균형이다. 긍정적 자아만 있다면 현실 감각을 잃는다. 부정적 자아만 있다면 우울과 불안에 빠진다. 칭찬하는 자아만 있다면 자만에 빠지고 비판하는 자아만 있다면 자존감이 파괴된다. 순수한 자아만 있다면 세상의 현실을 외면하게 되고 원시적 자아만 있다면 동물적 수준으로 전락한다. 핵심은 상황에 맞는 적절한 자아를 선택하는 것이다. 도전이 필요할 때는 희망적 자아를, 위험이 감지될 때는 불안한 자아를 활용한다. 성취했을 때는 칭찬하는 자아를, 개선이 필요할 때는 비판하는 자아를 받아들인다. 이런 자아 통합의 과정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진다. 각각의 자아들이 더 이상 적대적 관계가 아니라 협력적 관계로 바뀐다. 마치 오케스트라의 각 악기들이 따로 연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아름다운 선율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말이다. 뇌과학자들은 이를 신경망의 통합이라고 설명한다. 서로 다른 뇌 부위들이 더 효율적으로 연결되고 소통하게 된다. 이때 우리는 더 창의적이고 유연한 사고를 할 수 있게 된다. 실제로 명상을 꾸준히 한 사람들의 뇌를 보면 뇌의 각 부위 간 연결성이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다. 특히 전전두엽과 편도체 사이의 연결이 강화되어 감정 조절 능력이 향상된다. 자아 통합의 첫 번째 단계는 관찰이다. 내 안의 여러 목소리들을 판단하지 말고 그저 관찰한다. 지금 불안한 자아가 말하고 있구나. 지금 비판하는 자아가 활성화되었구나 라고 중립적으로 인식한다. 두 번째 단계는 대화다. 각 자아와 직접 대화를 나눈다. 불안한 자아야, 지금 무엇이 걱정되니? 비판하는 자아야, 정말로 개선되어야 할 부분이 무엇이니? 라고 묻는다. 이때 중요한 것은 비난하지 않는 것이다. 세 번째 단계는 협상이다. 서로 다른 자아들 사이에서 균형점을 찾는다. 희망적 자아의 말도 맞고 불안한 자아의 말도 맞다. 그렇다면 충분히 준비하면서 동시에 도전해보자와 같은 방식이다. 네 번째 단계는 통합이다. 모든 자아들을 포함하는 더 큰 자아를 발견한다. 이를 참 자아 또는 진정한 자기라고 부른다. 이 자아는 다른 자아들을 거부하지 않으면서도 그들보다 더 높은 차원에서 전체를 조망할 수 있다. 이런 과정을 거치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다. 내적 갈등이 줄어들고 정신적 에너지가 보존된다. 더 이상 자아들끼리 싸우느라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 에너지는 창조적 활동과 성장을 위해 사용될 수 있다. 또한 감정 조절 능력이 향상된다. 각 감정과 자아를 적절한 맥락에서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게 된다. 분노도, 슬픔도, 기쁨도, 두려움도 모두 나의 일부로 받아들이면서 동시에 그것에 지배되지 않는다. 대인관계도 개선된다. 내 안에 다양한 자아를 받아들인 사람은 다른 사람의 복잡한 면모도 더 잘 이해할 수 있다. 타인을 단순히 선악으로 나누지 않고 복합적 존재로 받아들인다. 창의성도 증가한다. 서로 다른 관점을 가진 자아들이 협력할 때 새로운 아이디어와 해결책이 탄생한다. 논리적 자아와 직관적 자아, 현실적 자아와 이상적 자아가 함께 작업하면 더 풍부한 결과를 만들어낸다. 그렇다면 천사와 악마는 정말 존재하는 것일까? 종교적 관점에서 보면 이는 선과 악의 영적 실체를 의미한다. 하지만 심리학적 관점에서 보면 이는 인간 정신의 고차원적 측면과 원시적 측면을 상징한다. 천사적 자아는 연민, 사랑, 진리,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영적 차원의 자아다. 이는 진화심리학적으로 보면 집단의 생존과 번영을 위한 이타적 행동과 연결된다. 뇌과학적으로는 전전두엽의 고차인지 기능과 관련이 있다. 악마적 자아는 개체의 생존을 위한 원시적 본능들을 포함한다. 공격성, 지배욕, 성적 욕구, 탐욕 등이 여기에 해당한다. 이 또한 진화의 산물이며 생존에 필요한 기능들이다. 뇌과학적으로는 파충류 뇌라 불리는 뇌간과 변연계의 활동과 연결된다. 중요한 것은 이 둘이 모두 필요하다는 점이다. 천사적 자아만 있다면 현실에서 살아남기 어렵고 악마적 자아만 있다면 인간다운 삶을 살기 어렵다. 실제로 성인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를 보면 내적 갈등을 잘 다루는 사람들이 더 높은 삶의 만족도를 보인다. 또한 창의적 직업을 가진 사람들일수록 자신의 어둠의 측면을 더 잘 인정하고 활용한다. 스티브 잡스는 자신의 완벽주의적 성향과 공격적 면모를 인정하면서도 그것을 혁신을 위한 동력으로 활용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자신의 호기심과 산만함을 약점으로 보지 않고 창조의 원동력으로 삼았다. 융은 말했다. 당신이 무의식을 의식하지 않는 한 무의식이 당신의 삶을 지배하고 당신은 그것을 운명이라고 부를 것이다. 내 안에 다양한 자아들을 인식하지 못한다면 그들에게 끌려다니며 살게 된다. 하지만 그들을 인식하고 통합한다면 나는 진정한 선택의 자유를 얻는다. 상황에 맞는 최적의 자아를 의식적으로 선택할 수 있게 된다. 이제 나에게 질문한다. 지금 이 순간 내 안에서 가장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자아는 무엇인가? 그 자아는 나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그 목소리 뒤에 숨어있는 다른 자아들은 무엇인가? 내가 가장 거부하고 싶은 자아는 무엇이며 그 자아가 나에게 주려는 선물은 무엇인가? 내가 가장 사랑하는 자아는 무엇이며 그 자아의 그림자는 무엇인가? 천사와 악마 사이에서 균형을 잡으며 걸어가는 나는 누구인가? 모든 자아를 통합하는 더 큰 나는 과연 존재하는가? 그 진정한 나를 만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가?